보다.
여기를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요. 여기가 이제 교대역에서 가까워요.
네. 네네네.
교대역 사 번 출구에서 그냥 그 좁은 골목을 쭉 올라가면 한 오 분 정도 올라가면 보나베띠라는 간판이 크게 나옵니다.
음, 사 번 출구. 음. 바로 여기죠.
네, 그럼 어, 여기가 와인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군요.
와인성. 우와.
어, 와인잔이 종류별로 달라요.
와인.
동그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뭐 조그만 것도 있고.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그럼요. 그냥 막 아무렇게나 주는 하우스 와인 이런 게 아니라, 그쵸.
술병들. 예.
좀 어울리는, 요리마다 어울리는 그런 와인을 따로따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야.
오픈 키친.
이야.
진짜 파스타 드라마에 나오는
드라마 얼마 전에 종영한 오나귀, 오나의 귀신님의 조정석 씨, 예, 셰프!
파스타, 아, 그럼요.
막 그런 거.
한번 해주세요. 이선균 씨, 오늘 이선균 셰프 나오나요?
예, 봉골레 하나, 막대걸레 하나, 밀대걸레 하나, 팍팍 닦아라.
<laughs> 아, 진짜 약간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오픈 키친이 있네요.
<laughs> 예, 어, 어, 설레.
알겠네요. 가을이 독서의 계절 아닙니까?
어, 그럼요.
<laughs> 메뉴판으로 독서 좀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일단 꼼꼼히 정독을 하겠습니다.
어, 예.
그런 거 있잖아요. 맛집에 가면 일단 메뉴판을 정복하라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아, 그런 거 있나요?
어, 근데 제가 여기 보니까, 어, 처음에 이게 보니까, 어, 괜찮은 약간 이벤트가 있어요.
네, 네. 네.
이런 거는 진짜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할인? 하네요, 할인?
어, 굉장히 비쌀 줄 알았는데 이런 거 보니까 런치는 와가지고 좀 저렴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 네.
런치도 코스처럼 이렇게 빵, 뭐 샐러드, 음료수도 나오고, 어, 이렇게 약간 코스처럼 즐길 수도 있고.
어, 런치 세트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단품을 주문, 뭐 파스타 하나를 주문하면, 아, 빵도 나오고 샐러드도 나오고 이것까지 해서 그 가격에 간다는 거네요.
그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약간 이렇게. 그럼요. 그쵸? 그리고 아까 와인 많이 보셨죠?
아, 와인, 네, 와인.
그 와인도 이렇게.
네, 와인, 와인, 네.
와인도 여기 보니까 와인을 시키면 안주가 무료랍니다.
네. 대박.
어머나.
안주 뭐, 그냥 이상한 거 준 거 아닙니까?
어, 인심이 너무 넉넉한 거 아닙니까?
너, 야.
여기서 설마 그런 저렴한 안주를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맛있는 안주를 와, 와인과 함께 이렇게.
퀄리티가 있는데.
아, 너무 푸짐한데? 이 푸짐함을 진짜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파스타 많이 보셨잖아요. 먹어, 저랑 먹어가지고.
많이 먹었다.
솔직히 양 엄청나지 않나요? 진짜로?
일단 양 되게 많아요.
양 진짜 많아. 이거 거의 한 뚝배기 하실래? 진짜 거의 그 수준? 와.
그냥 비벼, 비벼볼래요?
여기 진짜로.
<laughs> 말 그만하고 빨리 비벼볼래요?
아니, 아니. 여기 이렇게 소스가, 우와.
응?
김 봐, 김.
음.
대박.
근데 우리 오늘
요거가 얇거든요? 요거랑 파스타랑 해서 싸 먹으면 진짜 맛있죠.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하고 이제 넘어가자. 일단 맛, 맛있겠다. 다 했어? 남자는 피자를 음 그냥 뭐 이렇게 조금 뭐 쬐끔 쬐끔 막 칼로 쪼개면서 그렇게 먹는 게 아니야.
먹는 게 아니다.
봐봐, 네. 어떻게 먹는지. 남자답게. 남자는 피자를 이렇게 먹어.
야, 박력 있다. 우와, 박력 있다. 와, 박력 있네. 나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아. 나 이거 <laughs> 서울역에서 노숙자 아저씨가 햄버거 먹는 거 이렇게 먹는 거 봤어. 노숙자 아저씨한테 어떤 사람이 지나면서 빅맥을 하나 줬더니 이렇게 먹는 거 봤어요, 나. <laughs>
피자가 졸라 맛있어요.
자, 이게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여러분.
와우. 스테이크 스테이크 안심 스테이크.
엄청 굉장히 두툼합니다.
와우.
이거를 제가 일단은 이렇게 두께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굉장히 도톰한.
응? 응?
제가 이거 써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씨 써는 게, 우리가 써는 게 네가 호텔을 많이 가봤는데 남자가 다 썰어줬나 보네.
음. 어.
잘 못 써네.
칼이 안 드네요.
음.
<laughs> 저렇게 짠! 오, 요 분홍빛 고기.
아, 저 고기 한 입에 먹을 수 있겠다. 너무 작다고. 아니야, 아니야. 이게 양 많아. 원래 스테이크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 한 입에 먹으면 질식해요, 여러분.
음, 죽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고기를.
음. 어, 난 피자가 제, 피자가 일 등.
피자 진짜 맛있죠. 스테이크 피자.
피자 일 등. 진짜 맛있어. 와.
고기인데요.
네,
이렇게 썰어가지고. 자, 이거를 어떻게 드시냐면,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있습니다.
네, 알려주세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나 오늘 스테이크 처음 먹는다 하시는 분들, 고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네네네.
그냥 먹으면 밍숭밍숭하니까 이렇게 겨자를 바르세요.
음,
자, 이렇게 겨자를 바르세요.
발랐어.
약간 여기, 그리고 약간 뭐 약간 난 조금 짭짤한 게 좋아하면 스금 약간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에 쏙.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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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기만 먹어? 딴 건 안 먹고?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알았어.
저 오늘 진짜 저희 상달에 부러지게 오늘 먹었는데, 오늘 일단 맛은 어땠습니까?
네.
맛 평가 좀 냉철하시잖아요.
와. 진짜, 진짜 냉정하게 제가 얘기할게요.
음. 맛없으면 맛없다고 하거든요.
하나하나 짚어서.
음.
샐러드.
음.
특이했어요. 처음 먹어본 맛입니다.
음.
포장되죠? 나 포장해 갈 거야.
음, 피자 같은 거 남은 거는요, 그냥 저기서 포장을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응,
아예 이렇게 파는 것처럼 들고 가시면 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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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샐러드는 너무 특이했고, 그래서 이쁜 여자랑 올 때 시키고 싶어요.
음.
꼬시고 싶은 여자랑 올 때.
음.
그리고 스테이크는, 와.
진짜로 솔직히 품고 싶죠.
아, 피자, 피자.
이거는 진짜 품을 품고 싶은 맛.
와.
이건 진짜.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피자 중에서 제일 맛있어도, 제일 맛있었다고 할 만한 그만한 퀄리티의 맛이에요.
진짜. 음, 이거는 진짜 유명해요, 이 집에서.
진짜 맛있어요. 이 피자, 스테이크 피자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스테이크 녹습니다.
좋아요. 여기까지 완벽, 완벽했어요. 그 이거는 그 맛은 있는데 그 야 이거라고 하면 안 되는 음식이니까. <laughs> 파스타는 그 제가 약간 매콤하고 오뎅탕에도 땡초 넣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우와.
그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럼요. 약간 매콤함이 싹 가미된 그런 느낌이 있고, 고 음료도 이렇게 여러분 푸짐하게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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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와, 저는 하와이에 놀러 온 줄 알았습니다. 도곡 하와이.
근데 이 외에도 와인 종류가 너무 많고요.
음, 음,
커피도 여기서 직접 뽑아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외에도 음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럼요.
네.
여기가 이제 어디냐면 여러분 소개 마지막으로 해드릴게요.
음?
여기 교대 오늘 저희가 이제 교대에서 밥 먹었는데 교대역에 이제 사 번 출구로 나오시면 이제 보나베띠라고 있어요.
오케이. 네. 네.
보나베띠에서 이렇게 저희가 먹었습니다.
네. 사 번 출구에서 쭉 직진하면 한 오 분 정도, 삼 분, 사 분 정도 걸으면 있어요.
음. 여기 분위기 괜찮으니까 남자분들 소개팅 여기서 하세요.
와,
괜찮아요.
진짜 맛, 맛, 맛도 좋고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하면 돼요.
남자 지갑 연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럼요.
저 빚 낼 거예요. 좋은, 좋은 여자 있으면.
믿으시고 와서 한번 식사하시고 저희 이제 로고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신개념 뷰티 방송 명품 티비.
리얼리티 방송! <laughs> 명품 티비 이따 만나요.
안녕.